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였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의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어 손을 부지런히 씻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물을 뿌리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유전을 준행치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가라사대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에 들어가 뒤로 나감이니라 하심으로 모든 식물을 깨끗하다 하셨느니라. 또 가라사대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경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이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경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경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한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예수께서 저희에게 경계하사 아무에게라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계하실수록 저희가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가로되 그가 다 잘하였도다. 귀머거리도 듣게 하고 벙어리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효와 행복 오늘의 제목은 은혜는 겸손한 자에게 임한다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교회를 찾는 사람들은 대개 두 가지 반응을 나타낸다. 한 부류는 자신의 경험과 학문과 이성을 바탕으로 예수님을 관찰하고 판단한다. 자신의 고정관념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교회에 나와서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못한다. 그리고 다른 한 부류는 선포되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한다. 대개 이런 사람들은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있거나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다. 본장에도 이런 두 부류의 사람이 대조되어 나타난다. 제자들의 파송으로 예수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었다. 예수님에 관한 소문이 예루살렘까지 퍼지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소문의 진상을 확인하고자 예수님께 나왔다. 그러나 그들은 처음부터 삐딱한 시선으로 예수님을 관찰했다. 그리고 사람의 가르침을 잣대로 예수님을 판단했다. 결국 그들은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를 바로 눈앞에 두고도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했다. 그들은 천국의 영광도 구원의 기쁨도 맛보지 못했다. 예수님을 만났지만 인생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다. 오히려 천국에서 더욱 멀어지는 불행한 인생이 되었다.
그러나 수로보니게 지방의 한 여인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렸다. 지체하지 않고 달려와 겸손히 엎드렸다. 그리고 예수님께 도움을 간청했다. 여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비천한 존재임을 인정했다. 그러자 하나님의 위로가 여인과 그 가정에 임했다. 여인의 소원은 성취되었다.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체험했다. 여인의 삶은 달라졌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는 겸손한 자의 것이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도 그것이 은혜인지조차 모르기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것, 이것보다 더 손해나는 일은 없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 이것보다 더 수지 맞는 일도 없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입에서 모처럼 칭찬과 격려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감탄하게 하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하셨습니다. 어, 성경에 많은 인물이 등장하지만 예수님께 칭찬을 받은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어, 그러나 오늘 이 여인은요, 이름조차 밝혀져 있지 않은 무명의 여인이지만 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예수님께 칭찬을 받고 또 수많은 세대에게 믿음의 본이 될 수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인은 어, 어려운 시험을 통과한 믿음의 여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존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시험을 우리가 한번 봐도요, 좀 더 어려운 게 있고 쉬운 게 있습니다. 어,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받는 시험도 물론 어렵지만 어, 가까운 사람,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는 시험은 그만큼 더 힘이 듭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시험이 있다면 그것은 누구에게 받는 시험일까요? 어, 바로 하나님에게서 오는 시험입니다. 어, 그래서 욥이 받았던 그 시험이야말로 제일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은 다 이유가 있는 시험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시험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건에서 움직이시는 장면을 보면은 다 영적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디로 가시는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일어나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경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두로는 어떤 지역일까요? 예, 당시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더러운 곳이 바로 이 두로 지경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그 가장 부정한 곳이 바로 이 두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런 곳에 가셨을까요? 여러분, 이 사건 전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 정결 예법으로 예수님께 도전한 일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정결 의식을 강조하면서 외부로부터 더러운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모든 더러운 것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은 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밖에 있는 더러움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방인들입니다. 그 이방 중에서도 가장 부정한 곳으로 알려진 곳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이 두로 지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 더러운 곳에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서 심하게 귀신 들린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로 지역에서 이방인에다가 귀신 들린 딸을 둔 가장 부정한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그것보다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마태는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은 이 여인은 가나안 여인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스라엘의 원수지요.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을 들여놓고 첫 번째 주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예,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여인보다 더 부정한 사람은 네, 없다는 것이죠. 지금 유대인들이 볼 때에 가장 더러운 부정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 앞에 발 앞에 와서 엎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과 만나시는 방식과 나누시는 대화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다른 복음서에서 보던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나 다릅니다. 요즘 한 정치인이 여인을 두고 암컷이다 라고 한 발언 때문에 언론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은 이분이 과연 예수님이 맞나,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이야기는 꽤 우리에게 놀라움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의미들을 한번 살펴보고 또 이 여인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예, 겸손하고 끈질긴 믿음입니다. 그냥 끈질긴 믿음이 아니라 겸손하기에 끈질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죠. 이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분 앞에 엎드려 있는데요. 어, 시제를 보면은 이것이 한두 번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줄곧 따라오면서 계속 부르짖고 계속 부탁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얼마나 시끄러웠냐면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을 또 쉬운 성경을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청했습니다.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보이십니까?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도달하고 나서 이 여인이요, 그 지방 안에서 계속 따라다니는 겁니다. 계속 졸졸 따라다니면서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계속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유대인이 이방인과 대하지 않는 이유 때문일까요? 아, 이 예수님께서 그리고 제자들도요, 이 여인에 대해서 어, 자꾸 피하고 어, 대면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윗의 자손이여, 제발 귀신 들린 제 딸을 구원해 주십시오 하고 계속 졸졸 따라다니면서 그 발 아래 엎드려 있는데, 차라리 거절할 것이면 따뜻하게 그냥 오늘은 안 된다 하고 그냥 돌려보내시면 될 것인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이 여인을 무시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아, 네, 무관심입니다. 어, 내가 무슨 일을 당하든 내게 어떤 어려움이 있든 네 마음이 어떻든 간에 나는 관심이 없다, 나는 신경 안 써 하는 것이 가장 무섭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어떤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평소에 보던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라요. 한 번도 그러신 적이 없었는데, 그런데 마틴 루터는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주님이 돌처럼 침묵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돌은 말이 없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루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사랑의 침묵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이 왜 침묵하셨는가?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이 자라나도록, 이 여인이 보석처럼 빛날 수 있도록 그 안에서 역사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욥이 제일 힘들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아무리 애원하고 기도해도 아무런 대답도 듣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하고 생각할 정도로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욥을 버리셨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은 오히려 욥을 기뻐하고 계셨습니다. 아마 지금 이 상황도 예수님께서 굉장히 흡족해 하고 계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이때까지 이런 믿음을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었거든요. 여러분, 이 여인의 믿음은 다른 모든 유대인들, 특별히 그 특별한 경건을 자랑하는 바리새인들과의 믿음과는 너무나도 비교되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는 제자들의 믿음보다 월등하게 능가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여자, 여인의 믿음에 감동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선생님, 제발 저 여자 좀 돌려보내십시오. 시끄럽게 굴지 않습니까? 성가시게 하지 않습니까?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냥 좀 더 내버려 두셨습니다. 어쩌면은 그 여인이 부르짖는 그 소리를 다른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들리느냐? 저 여인의 애절한 간구를 너희는 듣느냐?
너희가 인정하지 않던 그 메시아를 저 여인은 지금 어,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나를 부르고 있지 않느냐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아, 이제 여인이 원하는 대답을 들려주시려나 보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을 보니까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은 양에게로 보냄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나는 너 같은 이방인을 위해서 지금 온 게 아니야 라고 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요, 이 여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주님 앞에 계속 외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도와주십시오. 지금 이 여인은 계속해서 자기를 무시하고 홀대하고 또 거절하고 심지어는 자기를 모욕한 것 같이 느꼈지만 사실은 뭐예요? 지금 이 여인 안에서 주님께서 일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많은 이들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하나의 시험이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주님께서 가혹한 말씀을 던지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녀는 이스라엘이고 그러면은 개는 누구입니까? 예, 이방인을 말한 것이죠. 즉 이 얘기가 뭐냐면은 너는 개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 여인만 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 네 딸도 개다. 지금 그 이야기가 에, 들린 현장입니다. 어, 우리도 사람더러 개라고 하면은 더 정말 기분 나쁜 일이죠. 근데 그 시대에는 더했습니다. 이 개는 쓰레기 더미에서 썩은 고기나 찾는 그런 부정하고 더러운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로 모욕입니다. 너도 그리고 네 딸도 개다. 어, 그러기에 나는 너희들에게 밥을 줄 생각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이 여인이 뭐라고 대답하는가 하면은 이십팔 절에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여 옳습니다. 이것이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주님 맞습니다. 저 개가 맞아요. 죽은 고기 찾는 개가 접니다. 썩은 거나 찾는 개가 접니다. 주님 말씀하시는 그 지저분하고 부정한 존재가 바로 접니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하지만 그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죠. 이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겸손하고 끈질긴 믿음에 감동하셨습니다. 놀라셨어요. 이 여인은 끈질긴, 그냥 끈질긴 것이 아니라 겸손했기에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어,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오늘 보면은 이 말 하였으니 라고 되어 있지만 현대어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하시냐면 그래, 훌륭한 대답이다, 이렇게, 이렇게 대답하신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 자신을 인정한 것이 훌륭한 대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예. 저는 개입니다 한, 한 대답한 것이요, 예, 훌륭한 대답이다, 이런, 이런 이제 말씀이세요. 어, 이것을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은 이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응답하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는가? 우리는 하-, 우리의 기도가 거절당했다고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여인의 겸손한 믿음처럼 끝까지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의 믿음이 시험당하고 계신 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런 시험을 주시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나에게 얼마나 믿음 없는지를 보게 하시고, 나에게 얼마나 자격 없는지를 다시 한번 보게 하시고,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더 큰 믿음을 구하며 겸손하게 엎드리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계속해서 이 여인의 마음속에서 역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끝까지 기도할 수 있냐면은 겸손한 자가 끝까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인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어, 겸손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여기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야, 이 여인 믿음이 참 대단하다. 끈질긴 믿음은 무엇이든지 끝까지 구하면 되는구나. 계속 두드리면 문이 열리는구나. 여러분, 근데 이것은 너무나도 진리에서 멀어난, 멀어진 그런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다. 이것은 무속신앙이지 진리가 아닙니다. 무속신앙은 내 뜻과 내 정성이 중요하죠. 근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열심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주님의 마음을 돌이킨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이 단순히 컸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 지금 이 여인은요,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는 모든 말씀을요, 수긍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따박따박 대꾸했거든요. 근데 이 여인은요, 맞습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이 여인은 가나안 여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에서 제외된 사람입니다. 구약에서 말씀한 모든 약속이 이 여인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근거도 없고요, 또 예수님에게 무엇을 구할 수 있는 자격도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요, 이 여인은 자신의 개라는 걸 너무나 알았습니다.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쉽게 인정했습니다. 나는 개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오래된 영화 중에 리처드 기어가 주연한 사관과 신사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잭이라는 이름의 주인공은요, 엄마가 자살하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고 뒷골목에서 지나다가 마침내 자기의 버린 아빠가 해군에 있었기 때문에 해군 기지에서 늘 생활하다가 우여곡절 끝에 해군 사관학교로 입학했습니다. 그런데 이 잭을 보니까 이 교관이요, 훈련도 잘하고 생활도 바르지만 그 뒷골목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늘 눈에 가시처럼 쳐다봅니다. 그래서 꼬리만 잡혀봐라, 내가 너를 자르고야 말 테다 하면서 이 잭에게 늘 힘든 훈련을 시키고요, 고된 일들을 시키고 이 잭을 괴롭힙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 잭은요, 막 놀라운 기지로, 리더십으로 또 팀원들을 이끌고요, 막 뛰어난 성적으로 모든 성, 이제 성과들을 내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그 골탕먹이라는 교관을 조롱하듯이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 나가면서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쾌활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잭이 군수품들을 동료들에게 몰래 장사하는 것을 딱 걸리고 말았어요. 이제 잘 됐다, 너는 이제 잘렸다 하면서 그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 이 교관이 잭을, 잭을 밤새도록 얼싸를 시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제 퇴교야 라고 잭에게 선포하자, 선언하자 이 잭이 그제까지 예, 보이지 않았던 그 흐트러짐 없는 모습을 보였지만 이때는 완전히 지금 무너지면서 어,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울부짖습니다. 그때 어, 내가 너를 퇴교시키지 말아야 할 이유라도 있나? 라고 말했을 때, 물어봤을 때 이 잭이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갈 곳이 없습니다. 다시 거리로밖에 갈 데가 없는 것이죠. 그랬더니 이제 교관이 말이 없어요. 어, 그것은 잭에게서 처음으로 발견되는 그 진실한 모습이었고요. 어, 그 겸손한 인정이 결국에는 은혜를 입습니다. 그래서 그 엄격했던 교관은 잭이 이제 졸업하고 장교로 임관받는 그날 상관에게 보이는 격려의 예를 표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화와 그리고 이 본문은요, 팔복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이미요. 오늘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심령이 가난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노력으로 안 됩니다. 이것은 깨닫는 은혜를 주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심령이 목마르고 주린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마침내 배부를 것이고 마침내는 그 천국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껍데기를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존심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저는 개라는 소리를 들어도 마땅한 사람입니다. 주님, 나는 구제불능이라도 불러도 좋습니다. 그러기에 제가 지금 여기 나와 무릎을 꿇지 않습니까? 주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은혜 주시지 않으면 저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우리의 두 손을 가슴에 모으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자격 없는 자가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 어떤 약속에서도 그 어떤 은혜로부터도 어긋난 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 깨닫게 하신 은혜를 따라서 주님 발 앞에 나와 무릎 꿇습니다. 주여 도움을 간구합니다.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오늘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끈질기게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